안녕하세요. 달콤한 마음의 내비게이션 별사탕 타로의 별님입니다. 어, 오늘은 재회타로 중에서 어, 왜 나는 그 사람을 계속 못 잊고 그리워할까? 이 주제를 가지고 타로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어, 가끔씩 왜 나는 상대방이 잊혀지지 않을까? 왜 나는 계속 이 상대방과의 재회를 기다리고 있을까? 이런 의문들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들어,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 그 주제를 가지고 타로를 준비했고요. 어, 왜, 어, 나는 그 사람을 잊지 못할까? 이 주제를 생각하시면서 여기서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 총 다섯 개의 카드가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카드 한 가지를 선택해 주세요. 자, 잠시 후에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일 번 뽑으신 분들부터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어, 우리 일 번 뽑으신 분들의 헤어졌던 그 상황을 보면은 아마 두 분이서, 어, 뭔가 나이대가 비슷했을 가능성도 있고요. 음, 뭐 동갑이거나 혹은, 어, 한두 살 차이 나는 그런 관계였을 가능성이 가장 클 것 같아요. 어, 만약에 그렇지 않다 그러면은 두 분 모두 굉장히 지기 싫어하고 자존심이 센 스타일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어, 그래서 서로 지기 싫어하는 분들이 만났다 보니까 아무래도 싸움, 싸우고, 어, 화해하고 이런 과정들이 계속 반복이 되면서 두 분이 약간 미운정이 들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서 지금 두 분에게는, 어, 사랑뿐만 아니라, 어, 애증이라고 얘기를 하죠. 이런 애증의 감정이 남아있다 보니까, 어, 더 쉽게 잊혀지지 않을까 싶어요. 상대방분의 마음은 Seven Wands 카드가 나왔네요. 음, 상대방분도 이 일 번 분과 마찬가지로, 어, 두 분의 연애가 머릿속에서 쉽게 잊혀지지도 않고, 그리고 다시 되돌아가고 싶은 마음도 굉장히 커요. 그런데 이런 마음에 약간 대항하고 있는 듯한 모습이죠. 그래서 다시 돌아가고 싶고 다시 재회를 하고 싶은 마음도 분명 있지만 음, 자존심이 굉장히 세다 보니까 먼저 굽히고 싶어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음, 또 다르게 보면은 사귀었을 때 이런 뭐 싸우고 화해했던 그런 과정들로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아서 더 흔들리지 않으려고 철벽을 치고 있지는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럼 이번에는 우리 일 번 뽑으신 분들의 마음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일 번 뽑으신 분들의 마음은 뒤에 악마가 있고 이렇게 보면은 목에 어떤 줄이 연결이 되어져 있어요. 헤어지고 싶고 이제 그만 손을 놓고 싶은 마음도 분명히 있어 보이네요. 근데 그런 마음에도, 음, 이 선들이 끊어지지 않고 이어져 있습니다. 음, 우리 일 번 분들의 이 속마음을 보면은 분명히 힘들어서 놓고 싶은 마음도 있고 다시 만나면은 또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벗어나고 싶기도 한데 마치 이번 연애에 이제 중독된 것처럼 쉽게 벗어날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상대방을 놓고 싶어도 놓지 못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건 전반적으로 아무래도 이런 반복적인, 음, 싸움으로 인해서 두 분이 미운 정도 많이 들고 또 애정뿐만 아니라 약간 애증의 관-, 감정이 생기면서 서로를 이제 놓고 싶어도 놓지 못하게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럼 우리 일 번 뽑으신 분들의, 음, 현재 상황에서의 조언 카드가 있는지 한번 같이 뽑아보겠습니다. 자, 우리 일 번 뽑으신 분들의 조언 카드는, 어, 소드 세븐 카드와 Appreciation 카드가 나왔네요. 어, 두 분 다 일단 지금은, 어, 현재 완전히 잊혀질 수는 없어요. 이런 애증에 대한 감정이 미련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쉽게 이런 미련 감정을, 어, 놓고 떠나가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이런 감정에 대해서 일단 인정을 좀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상대방분 또한 이런 감정이 남아있다는 것도 한번 생각해 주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 일 번 분들의, 어, 왜 나는 이 사람이 쉽게 잊혀지지 않을까? 이 타로 내용을 종합해 보면은, 어, 일 번 분들은 서로 반복적인 트러블로 인해서 미운정이 많이 들어있는 상태고요.
우리가, 어, 싸우고 화해하고 싸우고 화해해 가는 과정에서 다른 감정들이 이제 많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런 감정들은 지금 미련과 그리움으로 남아 있고요. 이건 저뿐만 아니라 상대방분 또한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굳이 빠르게 이제, 어, 잊으려고 하거나 빠르게 재회를 하려고 하기보다는 지금 현재 감정을 인정하고 스스로의 감정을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일 번 리딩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이 번 뽑으신 분들의, 어, 왜 나는 그 사람이 잊혀지지 않을까? 타로카드 뽑아보겠습니다. 어, 우리 이 번 뽑으신 분들의 헤어진 상황에 대해서는 타워 카드가 나왔네요. 이 타워 카드를 보면 어떤 탑에 번개가 내려치면서 두 명의 사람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음, 이 카드를 보면은 두 분은, 어, 두 분의 문제만으로 헤어졌다기보다는 외부의 문제가 개입된 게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이런 외부 문제가 두 분에게 영향을 주면서 헤어졌다 보니까 더 상대방이 쉽게 잊혀지지 않는 것 같고요. 어, 혹은, 음, 이렇게 쉽게 헤어지게 될 거라고는 우리 이 번 뽑으신 분들이 예상을 하지 못하셨던 것 같아요. 어, 마음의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갑자기 헤어지다 보니까 그래서 더 상대방이 쉽게 잊혀지지 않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우리 현재 상대방분의 마음은 Five of Cup 카드가 나왔습니다. 어, 이 보면은 등 뒤에는 두 개의 세워진 컵이 있고 앞에는 쓰러진 세 개의 컵이 있습니다. 어, 상대방분도, 어, 이 사람이 이렇게 주저앉아서 쓰러진 컵을 바라보고 있는 걸 보면은 이 상대방분도, 어, 이별로 인해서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보면 두 분의 행복했던 기억이나 혹은 이런 행복했던 추억 등은 일단 뒤로 밀어두고, 어, 우리 상대방분 같은 경우에는, 음, 지금은 두 분의 아팠던 기억이나, 어, 서로 안 맞았던 부분에 대해서 더 집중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뭐 미련, 뭐 재회 이런 것보다는 이런 이별 자체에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고, 어, 우리 둘이 안 맞았던 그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여기에서 하나 중요한 거는, 어, 지금은 뭐 재회나 미련 이런 거는 생각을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때 만약에 우리 이 번 분이 상대방 분에게 재회의 손길을 내밀거나, 어, 혹은, 어, 상대방 분에게 연락을 시도하거나, 음, 그러면은 이 상대방 분은 우리가 이 쓰러진 컵 있죠. 우리가 안 맞았던 거, 우리가 왜 헤어질 수밖에 없었는지, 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재회에 대한 부정적인 답변을 줄 가능성이 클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이 번 분의 속마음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 번 분은 지금 Eight of Cup 카드가 역으로 나왔네요. 보면은 이렇게 세워져 있는 여덟 개의 컵을 두고 어떤 사람이 밖으로 걸어나가고 있었는데, 이게 역으로 나왔다는 거는 이 컵을 다시 세우고 싶고 다시 돌아오고 싶다는 걸 의미를 합니다. 우리 이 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시간을, 어, 되돌려서 이런 무너진 컵들을 다시, 어, 세우고 싶은 마음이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번 분 같은 경우에는 뭐 이별의 과정, 이별의 이유 이런 것보다는 우리가 힘들게 쌓아 올렸던 사랑이나 혹은 우리의 추억, 어, 이런 게 굉장히 많다는 생각이 들고, 이런 걸 그렇게 쉽게 지우거나 놓치고 싶진 않아요. 그 허전함을 감당할 자신도 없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우리 이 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시간을 되돌려서라도 일단은 상대방분을 붙잡고, 어, 우리 두 분의 사랑을 계속 이어나가고 싶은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음, 자, 그러면 우리 이 번 뽑으신 분들의 현재 상황에 필요한 조언 카드가 있는지 뽑아보겠습니다. 자, 조언 카드를 보면은, 어, 쓰리 펜타클 카드와 Seeker 카드가 나왔습니다. 아직은 상대방분에게 연락을 하거나 재회의 손길을 내밀 때는 아니지만, 어, 우리가 헤어졌던 이유에 대해서 한번 답을 좀 찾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어떻게 다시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지에 대한 답을 한번 찾아보시고, 그 다음에 다가가실 때에는, 어, 바로 재회의 손길을 내밀기보다는, 어, 조금씩 안부부터 물으면서 다시 서서히 천천히 가까워진다는 목표를 가지고 다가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번 분들의, 어, 왜 상대방을 잊을 수 없을까?
어, 이 전반적인 리딩을 하면은 우리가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예상 못하게 헤어지게 되었기 때문에 더 상대방을 쉽게 잊기가 어렵고요. 그래서 우리는 조금 시간을 갖고 이 헤어졌던 원인의 해결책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 이후에는 안부 묻는 것부터 천천히 다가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상으로 우리 이 번 리딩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삼 번 뽑으신 분들, 어, 왜 나는 그 사람을 잊지 못할까? 자, 타로카드 뽑아보겠습니다. 우리 삼 번 뽑으신 분들의 이 헤어졌던 상황 카드는 열정의 완즈를 가지고 앞으로 다가가는 나이트 완즈 카드가 역으로 나왔습니다. 음, 이 의미는 두 분의 연애에서 두 분 중, 어, 한 분이 아마 더 열정적이었던 것 같아요. 더 열정적이다 보니까 상대방분에게 더 먼저 다가가려고 노력도 하고, 음, 만약에 두 분 사이에 문제가 생겼을 때에도 이 한 분이 더 참고 넘어가고, 어, 또 뭐 더 배려하려고도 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먼저 사과하려고도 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한 분이 이제는 역으로 나왔죠. 그래서 이분이 지금 좀 지치면서 그러면서 헤어짐이, 어, 헤어지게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상대방분의 마음을 보면 지금 Ten Wands 역방향의 카드가 나왔네요. 음, 아마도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아마 이 지친 사람이 상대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래서 현재 이분은 뭐 이별, 사랑, 재회 이런 걸 생각하기에는 조금 마음의 여유가 없어 보여요. 지금은 자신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어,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을 갖고 싶다. 이런 마음이 좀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런 소진된 마음이 어느 정도 좀 회복이 되어야지 이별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고 재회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생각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근데 이 마음의 짐을 들고 있는 Ten Wands 카드가 역으로 나왔기 때문에 지금 삼 번 분의 상대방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서히 마음이 조금씩 회복이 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우리 삼 번 뽑으신 분들의 속마음을 한번 보겠습니다. 삼 번 뽑으신 분들의 속마음은 힘카드 정방향의 카드가 나왔어요. 옆에 보면은, 어, 무서운 사자, 야수가 있고요. 이 야수를 어떤 여인이 보듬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달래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이게 지금 현재 우리 삼 번 분의 마음인 거죠. 음, 이 상대방 분의, 어, 화나고 그리고 상처받은 마음을, 어, 어루만지고 싶고 달래주고 싶은 마음이 큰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상대방 분에게 사과도 해보고 싶고, 이번 연애에 대한, 음, 내가 조금만 더 이렇게 맞췄으면 안 헤어졌을 텐데, 어, 내가 조금만 더 상대방을 배려했으면 이런 헤어짐이 없었을 텐데, 이런 후회도 좀 있으면서 다시 상대방분에게 지금 이런 생각 들었던 걸 같이 얘기하면서, 어, 다시 한번 조율을 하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근데 보면은 이 두 분의 속마음에서 온도 차이가 좀 있어 보입니다. 어, 한 분은 일단 지금은 쉬고 싶고, 그리고 우리 삼 번 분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분의 마음을 달래고 싶어요. 음, 근데 지금은 오히려 지금 이렇게 상대방분에게 다가가면은 오히려 상대방분은 더 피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조금 회복할 시간을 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우리 삼 번 뽑으신 분들의 조언 카드도 한번 같이 뽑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조언 카드는 에이스 소드 역방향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조언 카드는 Environment 카드가 나왔네요. 어, 일단 지금은 우리 삼 번 뽑으신 분이, 어, 상대방에게 다가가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우리가 이 재회에 대한 칼자루가 저희에게 없어요. 지금, 어, 우리 연애에 대한 재회에 대한 칼자루는 이 상대방이 쥐고 있고, 우리는 이 상대방분의 결정을 따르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나와요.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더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오히려, 음, 우리 이런 재회에 대해서 우리가 나서기보다는 주위 뭐 친구분들이나 혹은 뭐 주위 사람들이 조금 도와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오히려 상대방분에게 다가가기보다는 상대방분의 연락을 기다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삼 번 뽑으신 분들의 리딩을 좀 정리해보면은 어, 지금 상대방분이 조금 지치면서 헤어졌던 것 같고요. 그러면서 우리는, 어, 약간 후회나 미련이 좀 남아있다 보니까 더 쉽게 상대방분이 잊혀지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당장은 재회에 대한 칼자루를 상대방이 쥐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저희가 상대방분에게 다가가기보다는 상대방분의 연락과 상대방분의 결정을 기다려주시는 게 더 도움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삼 번 리딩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사 번 뽑으신 분들, 어, 왜 나는 그 사람을 잊지 못할까? 카드 뽑아보겠습니다. 어, 우리 사 번 뽑으신 분들의, 음, 헤어졌던 상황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어, 나이트 소드 역방향의 카드가 나왔어요. 가장, 어, 카드들 중에서 역동적이고 움직임이 많은 카드인데 이 카드가 역으로 나오면서 더 급속한 움직임을 의미합니다. 어, 이 카드가 헤어진 상황에 나왔다는 거는, 음, 두 분의 헤어짐의 과정이 오랜 시간을 두고 이제 뭐 두 분이서 오랜 시간 동안 헤어지는 과정을 밟아왔다기보다는 뭔가 헤어짐이 순식간에 진행이 되었을 것 같아요. 아마도, 어, 욱하는 순간에 헤어짐이 발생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우리 사 번 뽑으신 분들의 상대방 마음을 보면은 세븐 소드 카드 정방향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 상대방분의 마음에 이렇게 세븐 소드가 나왔다는 거는 두 분의 헤어짐이, 음, 서로 마음이 다 식고 천천히 헤어진 관계가 아니라, 그래서 아마 상대방분은 이렇게 아직 미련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당장 이렇게 되돌아올 것 같지는 않지만, 어, 미련이 남아있고 언제든지 미련으로 돌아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사 번 분의 상대방분 같은 경우에는 두 분의 추억을 그리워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사 번 분에게 미련 또한 분명히 갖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사 번 뽑으신 분들의 현재 마음을 보면은 Nine of Sword 카드가 나왔어요. 음, 이 카드 자체를 보면, 어, 어떤 여성분이 침대 위에 머리를 부여잡고 앉아 있고요. 머리 위로 칼 아홉 개가 놓아져 있습니다. 음, 카드 자체를 봐도 굉장히 마음이 너무 아프네요.
어, 우리 지금 사 번 뽑으신 분들은 이별의 고통이 현재 최고조를 찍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별의 아픔으로 인해서 아마 잠도 잘 못 주무실 것 같고요. 온통 머릿속에 상대방분과 이별했던 그런 거밖에 머릿속에 안 남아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럴 때에는 우리가 이성적으로 옳은 판단을 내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 우리 사 번 분께서, 어, 이 상대방분의 뭐 잡으려고 하거나 재회를 생각하기보다는 우리 사 번 분의 상처를 조금 되돌아보면서 스스로의 마음을 좀 치료하는 시기를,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사 번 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대방이 쉽게 안 잊혀지는 이유가 음, 헤어짐이 너무 순식간에 일어났고 그러다 보니까 이별의 고통 또한 갑자기 한 번에 몰아치면서 그래서 이 이별에서 빠져나오기가 좀 힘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사 번 분을 위한 조언 카드 뽑아보겠습니다. 자, 감정의 컵 에이스 카드가 나왔고요. Self Esteem이란 카드가 나왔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와 비슷한 카드가 나왔어요. 지금 우리 사 번 분은, 어, 감정적으로 굉장히 번아웃 되어져 있고, 어, 많이 고통스러운 상태이기 때문에, 어, 스스로의 감정을 먼저 좀 추스리시고, 그리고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 그리고 자존감, 어, 그런 걸 좀 높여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일단 우리 사 번 분은 재회를 생각하기보다는 먼저 감정 컨트롤부터 먼저 조금 하시는 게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 사 번 분 리딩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오 번 뽑으신 분들, 어, 왜 나는 그 사람을 잊지 못할까? 자, 타로카드 뽑아보겠습니다. 어, 우리 오 번 뽑으신 분들의 헤어진 상황을 보면은 Five of Pentacle 카드가 나왔네요. 어, 이 카드를 보면은 이렇게 한쪽 벽에 펜타클이 있고요. 이렇게 밝게 빛나는 펜타클을 보지 못하고 두 명의 사람이 앞만 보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음, 이 카드가 나왔다는 거는 음, 크게 헤어짐을 두 가지 정도로 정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첫 번째는 이걸 사랑으로 보는 거죠. 음, 그래서 이렇게 사랑이 너무 익숙해지다 보니까, 어, 사랑이 남아있다는 걸 느끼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익숙함에 속아서 이제 사랑이 식었다고 생각하거나 혹은 이런 걸 이제 권태기라고도 얘기를 하죠. 그래서 권태기 같은 걸로 인해서 헤어졌을 수도 있고요. 두 번째는, 어, 두 분 중에 한 분에게 금전적으로 굉장히 큰 문제가 생겼다고 볼 수도, 볼 수도 있습니다. 음, 단기간 내에 뭔가 회복 불가능한 그런 금전적인 문제가 생기면서, 어, 헤어졌을 가능성도 분명히 있어 보입니다. 이 상황에서 상대방의 마음은 달 카드가 나왔어요. 이렇게 밝게 빛나는 달을, 어, 우리 오 번 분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오 번 분에게 다가가고 싶지만 보면 이렇게 맹수들이 있죠. 다가가고 싶어도 뭔가 다가갈 수 없는 그런 현실적인 상황이 있다고 나오고요. 음, 우리 오 번 분의 마음을 보면 지금 현재 다른 일을 하고 있거나 혹은 현재 다른 분을 만나면서도 우리 그 상대방 분을 계속 기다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진정한 사랑은 이제 이 상대방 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언젠가는 연락이 다시 오지 않을까, 다시 날 찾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기다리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음, 그러면 우리 오 번 분이, 어, 상대방 분을 잊지 못하는 이유는 음, 아무래도 아직 오 번 분은 사랑이 다 끝나지 않았는데 이 상대방 분의 권태기나 혹은, 어, 상대방 분의 현실적인 문제로 인해서 헤어지게 되면서, 어, 그래서 아마 이 상대방 분을 잊지 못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오 번 분을 위한 조언 카드 뽑아보겠습니다. 감정의 컵, 어, 킹컵 카드가 나왔고요. 그리고 쓰러져 있는 세 개의 컵과 두 개의 세워져 있는 컵이 있는, 어, 파이브 컵 카드까지 나왔습니다. 그 또 하나의 조언 카드는 friendship 카드가 나왔어요. 두 분이 사귄 기간이 좀 되셨거나 혹은 이제 친구처럼 만나셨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지금 이렇게 좀 사랑이 식었다는 생각이 들면서 헤어지셨고, 음, 그래서 지금은 우리 오 번 분이 감정적으로 굉장히 힘든 상태이지만, 어, 이 시기를 조금 견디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다시 우리 상대방분에게 연락을 기다리기만 하지 마시고 한 번쯤은 조금 다정다감하게 마치 안부를 묻듯이 한 번쯤은 다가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오 번 분 리딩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우리, 어, 이렇게 총 다섯 개의 카드를 가지고 왜 나는 상대방을 잊지 못할까? 라는 주제를 갖고 타로를 진행해 봤습니다. 음, 재회를 기다리다 보면 나만 상대방분을 기다리고 있는 건 아닐까? 어, 왜 나는 이별에 쿨하지 못할까? 왜 나는 상대방을 잊지 못할까? 어, 이런 고민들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타로 영상을 준비를 해봤었고요. 어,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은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자, 이상으로 달콤한 마음의 내비게이션 별사탕 타로의 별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